어쩌면 좋니? 이거 나만 잘못 받은 게 아니라니까. 이거 앞에, 내 앞에, 지금 제 앞에 지금, 예. 아, 아무리 봐도 남자잖아. 얘는 그래도 반바지는 아니네. 동지다, 동지. 구리반지. 구리반지가 힘을 올려주고요. 네, 이거를 가져가죠. 레벨업! 액세서리가, 하나 있네. 구리반지가 착용, 왜 못 차지? 제기랄. 어차피 2시까지밖에 못하고 이거 뭐 금방 서버 또 내려갈 테니까 하실 수 있을 때 해보시길 바랍니다. 사실 저는 오픈 베타 좀 close beta 걸리길 바랐는데 떨어져서. 예. 6시부터 2시까지만 딱 한다더라고요. 오우, 도도. 도도새. 귀엽다. 한번 쳐볼까? 오전 2시요. 예. 새벽 2시. 8시간, 그러니까 8시간 서버를 열었죠. 개울 두꺼비를 처치하다. 뭐, 퀘스트 종류는 비슷비슷하네요. 뭐 잡아가지고 뭐 갖다 달라, 뭘 퇴치해달라, 뭘 갖다 달라. 이건 뭐, 다 기본이지.
좀 크다. 덩치는 큰데 약해. 나름 귀여운데? 확실히 초반전이라 그래서 그런지 먼저 성공하는 뭐 적들은 뭐 거의 없네요. 한 번 더 치고. 너무 핑크핑크했어. 가슴이 탁 막히는 기분이다. 자, 또 뭐야? 저 위에까지 가야 돼? 여긴 또 어딘고? 야, 그런 것도 못하면서 무슨 카페 만든다고 난리야. 하지마, 씨. 농업에 관한 연구를 하는 사람이다. 거대 호박을 두더지를, 영리한 바늘 두더지를 싹 쓸어달라. 여기가 붉은 수탉 농장이군요. 샬테인한테 언어. 자, 여기 있습니다. 또 일거리 주시겠죠? 양털을 깎아서 자루에 담아서 보관한다. 짐꾼 대신에 양털을 배달해달라. 다 시켜! 양털이 든 자루를 들고.
또 있나? 얘 또 뭐야? 살테인. 털이 거친 양 3마리한테 박멸용 소를 사용해서 이를 털어달라. 정말 별걸 다 시키는구만, 이 동네는. 털이 거친 양이 시원해하는 것 같다. 야, 뭐 광자를 보면서까지 해야 돼? 좋아. 어디 갔냐? 야, 근데 퀘스트 동선이 좀 애매하긴 애매하다. 퀘스트 주세요. 도도. 뻔하지 뭐. 사파엔한테 가서 이제 또 도도 몇 마리만 잡아주십시오 이거 아니야. 자, 도다도님 안녕하세요. 어딨냐. 자, 제 유각장님 안녕하세요. 얘인데. 귀엽다. 얘들은 종족이 뭐지? 자, 몽키 대장님 안녕하세요. 여기 있다고? 제가 그린 건 아니죠. 다른 사람이 그려줬죠. 치코보. 초코보. 이제 또 초코보 도와달라는 얘기 나오겠구만. 날쌘 도도를 잡아달라는 건데 여기는 없네. 떨어졌다 아프겠는데. 여기 있다. 누가 도와주신 거예요? 누가 그려주신 거죠? 아, 이런 식으로 숨어있구나. 요거를 뿅. 이거는 뭐 근데 딱히 그냥 온라인 일반적인 온라인 뭐 게임하고 뭐 크게 다를 바가 없는데 일단은 뭐 더 진행을 해봐야 어디 숨어 있다는 건가? 예, 들어가세요. 도도는 어디냐? 도도 도도 여기 있다. 이 새끼 왜 여기 숨어 있는 거야? 아무거나 해! 어차피 같이 못할 건데. 이거 귀엽죠? 핑크 핑크. 초 카와이. 어차피 뭐 내일 해봤자 뭐. 남자야! 남캐야! 어찌라니! 아니 캐스트 복장에 이걸 주는데 어떡해. <laughs> 여기 또 떨어지면 죽겠다. 아니 캐스트 하고 얻은 게 이건데 어떡해요 그러면. 내가 뭘 잡아야 되는가. 호박밭에서 영리한 바늘 두더지를 잡아달라고 했다. 무당벌레 말고. 이런 샹 인간들이 너무 많다. 야, 나도 같이 때려도 될까? 같이 때려도 안 돼. <laughs> 안 돼. 카운트가 안 돼. 다들 줄 서서 기다리는 거 아니야 이것도? 야, 호박밭을 그럼 한 500평 만들던가 이걸 뭐 씨. 야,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걸 퀘스트를 이따구로 만들어놨냐. 사람 많이 모일 거 알면서. 아, 이런 거 조사하면 나오나? 아, 조사하면 그냥 나오는구나. 아, 이게 하염없이 기다리는 게 아니네.
그 아까 호박, 저 이상한 김나는 호박 건드리면 얘들이 나오네요. 야, 근데 왜 분명히 진동 기능 켜기 눌렀는데 왜 진동이 안 와? 이 썩은 호박 건드리면 딱 나오네. 나 진동 되는 줄 알았는데 진동 안 돼요. 자, 내일은 ORPG가 있기 때문에 잠깐만! ORPG 있다고? 잠깐만! 그럼 내일 이걸 못한다는 얘긴가? 그렇구난. 어쩔 수가 없다. 아, 2주인가. 쉬는데 또 서드사이님이 뭐 하나 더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응? HQ. HQ 아이템은 품질이 좋은 아이템을 하이 퀄리티입니까? 보통 아이템보다 성능이 좋아 더욱 비싼 값에 팔 수도 있습니다. Headquarter 아니겠지? 설마 아이템 이름이 headquarter 아이템이라고 붙여놨겠어? 본부, 본부, 본부. 무당벌레를 처치해서 녹색 책을. 아니, 씨, 그러면 같은 이거를 씨, 딴 놈한테 시켜갖고 한꺼번에 하지, 이걸. 야, 이거 밭대기에서 싸우는 거잖아. 아까 그 밭대기. 야, 어디 갔어, 근데? 그 밭대기가 어느 쪽 밭대기인지 까먹었다. 여긴가? 여기 아닌데. 저기네. 곱창 야옹님 안녕하세요. 야, 아무리 퀘스트를 좀 성의 없이 만들어도 여기다가 이렇게 농약을 치면은 저기 나와서 내가 막 치면 된다는 거 아닙니까? 야, 아무리 퀘스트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지만 이거는 애초에 동선 자체를 잘못 짜놨구만. 너 죽이면 되니? 어째서인지 나를 공격하는 무당벌레가 두 마리로 늘어났다. 이거 뭐하는 게임이냐고요? 남이 시키는 거 열심히 하는 게임입니다. 퀘스트만 야, 누가 나 때리냐? 너냐? 야, 그래도 한 군데 같은 비슷한 장소에서 뭔가 같이 할 수 있게 퀘스트를 이렇게 짜놓잖아요. 이쪽으로 가는 게 빠른가? 자, 알리님 안녕하세요. 상호작용하는 건데 엉덩이 긁는 것 같이. 예, 스팀이 아니고 그냥 이거 저 네이버에서 찾으시면 바로 있어요. 이건 한국 localizing 해가지고 바로 퍼블리싱 하는 거라서. 받아라. 무당벌레는 진딧물을 잡아먹지. 손목 가리개. 힘 올려주는 손목 가리개. 딴따다 따다다다다. 손목 가리개. 내가 지금 레벨이 몇인고? 캐릭터 레벨 8입니다. 잡이랑 클래스요? 잡이랑 클래스? 잡하고 클래스는 뭐지? 저는 지금 도끼술사, 잡, 보조 직업 그런 건가? 아우!
자, 중펑님 안녕히 주무세요. 달려라 튀김이님 안녕하세요. 아, 자비 클래스 상이라고요? 그러면 도끼술사에서 뭐 2차 전직 뭐 이런 식, 그 던파로 치면 뭐 각성 뭐 이런 건가요? 사람들 많다. 자, 양털이 든 자루 받아라. 캐스 또 줘. 밀가루를 장난꾸러기 원숭이 갈라고가 훔쳐가 버렸다. 또 잡아 잘라. 그러게. 아니면 별로 사람들이 모르는 거 아닐까? 접속을 많이 안 한 게 아닐까요? 에휴휴. 귀여워. <laughs> 아, 귀여워. 훔쳐지기. 아, 새벽 1시다. 아, 맞네. 그것도 그렇네. 새벽 1시니까 당연히 사람이 없는 것도 말이 되는구나. 하긴 나 아까 12시 정각에 접속하는데 대기인원 4명이었잖아요. 아, 내일은 못하겠구나. 어? 카와이. 얘도 귀여워. 자꾸 그러면 이렇게 달릴 거야. 이거 더 축소 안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돌발입니다. 자, 실제 엘리언님 안녕하세요. 둥지지는 독수리. 레벨이 낮나? 레벨 9 거네. 코볼트족을 쓰러뜨려라. 11분 동안 싸우는 거네요.
저 필요 없는데? 가만! 어이구, 많다야? 피해갈지. 야, 나 때리는 놈 어디 갔어? 쟤도 도끼술사가 된다고? 코볼트 자격부. 어우, 많다. 탱커. 아, 네. 으아, 죽는다. 나 죽는다. 스킬은 뭐 스킬이고. 저는 탱커 잘 못하겠던데. 옛날에 와우 할 때도 저는 힐러 많이 했어, 힐러. 아, 밑에 이렇게 벌어지는 거구나. 제가 힐을 하면 사람들이 안 죽는다고, 와, 이거 완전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포션 먹고. 레이드 가면은 사람들이 항상 저 모셔가려고 막 난리였다니까. 세티님 안녕하세요. 야, 무슨 힐러가 편해. 힐러 그 힐 못 주면 얼마나 욕 들어먹는데. 저는 던파할 때도 그거였다니까. 던파할 때도 크루였다니까. 또 있네. 야, 왜 나 혼자 왔어?